이렇게 하라고? 야, 터트리기 시작하네, 막 중간중간. 좀 Happy New Year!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ow, wow! 야, 이거 뭐 홍콩 수준인데, 뭐 거의. 야, 저 위에서도 쏘고 막 그러네. 야우!
Wow.
야, 저 멀리서도 뭐 엄청 터져, 지금. 불꽃이 동네 방네 어마어마하네. 야, 홍콩보다 멋있다, 이게. 야, 저 일본 봐봐. 오, 오이시야?
훨씬, 훨씬, 훨씬.
대박이네, 대박. 어마어마하네.
오,
아니야, 십오 분 동안 쏜다 그랬어, 십오 분.
오, 왜요?
Happy New Year! 그래, Happy New Year! 소리 지르지 말고.
오, 와우.
언니 왜 그래? 소리 지르지 말고.
아,
야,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잘 보이는 거긴 하다. 위에까지, 꼭대기까지 다 보이니까.
그, 십오 분 동안 그렇다고?
어, 십오 분 쏜대, 십오 분 오늘. 근데 중간중간에서 저기 지금 중간중간에 막 다 터트리잖아. 저 멀리 있잖아. 지금 한 십 킬로미터 멀, 멀리까지 다 보여. 저기, 어, 저 끝에까지 막 터지는데 이게 진짜 어마어마하다. 와, 멋있네. 멋있네, 멋있어. 아, 진짜 일본 사람이 이렇게 소리를 질러. 아니, 한국 사람, 베트남 사람, 일본 사람 다 있는데 제일 시끄러.
<laughs>
진짜 시끄러워.
저기 또
어, 엄청 엄청 싸 지금 내가. 와, 근데 저기 가운데 장난 아니야. 저 앞에서 보면 대박이긴 하겠다.
대박이지.
야, 불꽃 저 옆에까지 막 엄청 쏘네.
우
집을 잘 골랐어 내가.
대박이다.
십오 분 쏜대 이거를.
우!
야, 홍콩은 안 쏴버리는데 이걸 십오 분 쏜다고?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해. 내 라이브 일곱 명 들어온 게 더 웃겨.
오, 대단하지.
그 대단해. 일곱 명이 왜 들어오는지를 모르겠는데. 아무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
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우우우!
아홉 명. 오, 어, 두 자릿수 되겠어?
우!
이러다가. Happy New Year. Happy.
어, 하트가 나왔다.
야, 근데 진짜 엄청나네. 근데 확실히 타오디엔 쪽보다는 일 군이 강하네.
오.
전체적으로 엄청 쏩니다, 여기는.
여러분, 베트남에 살아야 합니다.
아, 베트남에 집 사신대요, 교수님이.
베트남은 최고.
아, 불편하네.
오.
우리 집 와갖고, 오, 하트! 오,
베트남에 집 사자.
멋있네. 참, 이게 전에 사월 달에 집에서도 불꽃놀이가 보였거든?
그래.
그거보다, 그건 가까이 보이는데 건물이 하나가 가리고 있었어.
아,
근데 이거는 완전히 오픈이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
네. 그거 봐. 이렇게 했어.
어, 멋있다.
어.
아예, 아예 뭐야, 타임랩스 하지 마.
아, 아. 타임랩스.
다 나갔어, 다 나갔어.
어.
다 나갔어, 다 나갔어.
그냥 진짜.
라이브 다 나갔어, 이제.
아, 그래? 그냥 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
잠깐만, 나 해외 일정 지역에 구십 일 초과 체류 시 뭐가 문제가 있다는데? 아, 나 진짜. 새해 첫날부터 구십 일 이상 체류 시 문제 있다고 문자 날라왔어.
뭐 발이 들어가네. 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일본 사람이랑 베트남 사람이 한국말로 얘기하면 재밌습니다.
오.
아, 근데 진짜 멋있게 쏜다, 쏘기는. 진짜 멋있게 쏘는 거는 올해는 싱가포르 일 등인 것 같아. 홍콩에 안 쏘니까.
여기가 더 좋지.
야, 저 건물 위로 계속 쏴대는 거야 지금. 열여덟 명. 너 떨어진다. 너 삼십 명에서 떨어지면 큰일 난다. 안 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국은 두 시간 지났는데 여기는 두, 지금 열두 시 좀 넘었습니다. 라이브를 가로로 키는 걸 몰라서 세로로 키고 있어.
아,
이게 딱 이 킬로미터만 앞에 있었으면 홍콩이었는데.
콩이야.
야, 근데 진짜 쏘는 맛은 나게 쏘네. 지난번만큼 쏘는 거 같지 마누라? 전에 집 살 때 이 정도 쐈어.
그랬어요? 와, 대박이다.
들어와 주신 다섯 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십오 분 더 해줘.
진짜 십오 분 쏠 것 같아. 지금 팔 분째야.
오,
팔 분째 쏘고 있잖아 지금.
오, 돈이 많은 나라네.
에이, 관광객 유치해야지. 물가도 싸다 그러고 관광객 유치해야지 먹고 살지.
오, 오.
근데 딱 땡쳤을 때 일시다발적으로 저기 막 불꽃이 어마어마하게 터졌어. 동시다발적으로.
호치민!
싱가폴, 싱가폴 사는 일본인이 호치민 와서 지금 뭐 난장을 피우네. 난장을 피워. 술 마시고 아주 마시고 끊고 쌀국수 먹고 와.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아 진짜 난장. 나, 나 구십 일 이상 체류했다고 나, 아, 나 한국에서 연락 왔어.
Happy New Year네.
나 지금 <laughs> 새해 되자마자 구십 일 이상 체류라서 문제 생긴다고 연락하래.
아, 그래?
외교부에서.
아, 여기?
어.
왜, 왜?
몰라.
왔다 갔다 하는데 삼십 일 이상 없잖아.
왔다 갔다 하면 근데 아니 근데 기가 근데 내가 일 년에 한 원래 한 사, 오 개월은 한국에 없었잖아 전에도.
어.
야, 저기 엄청 멋있게 쏘네.
그러면 안 돼?
저 투티엠이잖아. 투티엠 쪽에서 확실히 투티엠이 좀 공연 보고 이런 게 더 나은 것 같아 일본보다.
그치. 난 투피엠은 알아.
투에이엠 나 조건 알아. 전화번호도 알아.
<laughs>
어, 나 투에이엠 조건 전화번호 알아 나.
그래.
조건은 원래 나 십오 년 거래했잖아.
아, 그래?
음.
어, 멋지네.
붙일 것도 많다.
베트남 사랑해요.
멋지다. 대박 신년이네. 열심히 살아야지.
교수님이야 뭐 창창한데 뭐. 나 나중에 밥이나 사줘.
야, 보다 좋은 대학으로 가야 돼, 나.
나 그래, 보다 좋은 대학 가서 우리 똥똥이나 좀 잘 키워주고.
예.
똥똥이 저기 부정입학, 특례 입학.
<laughs> 안 되지. 미국에서도 그게 넷플릭스에 드라마가 된 거 알아?
몰라.
실제 있었던 다큐멘터리야.
몰라, 몰라.
미국은 아예
야, 근데 불꽃이 점점 멋있어지네. 진짜 십오 분 쏘겠네.
어, 어.
십 분 쐈습니다. 십 분 여러분.
오, 사람들이 외치고 있어. 소리 지르죠.
근데 뒤로 있는 집들은 별로고 이거 보이는 위치가 중요해. 우리 집이 진짜 내가 봤을 때 특 A급이야.
그렇지.
이 집은 이 매력 아니면 진짜, 아, 집 살까 고민되는데 이거. 근데 너무 시끄러워 앞에 도로가.
그래도 사야지, 이 정도면.
아니 근데 뭐 나쁘진 않은데.
최고지.
진짜 그걸 쏘네 그렇게.
강아지가 장난 아니네. 흥분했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나가셔도 돼요. 불꽃놀이 끝나면 끌 거예요 저.
우와.
근데 내가 죽을 때까지 살면서 이 집 말고 이 불꽃놀이를 볼 수 있을까?
어.
그렇게 생각하면 이 집을 사는 게 맞긴 하네. 이 집 사십억 동 달라고 그래.
집에서 볼 수 있는 게 없-
아니 팔십억 동, 팔십억 동. 팔십억 동. 일산집 팔리면 바로 살게 그럼.
대박이지.
아 근데 끝으로 갈수록 점점 거세지는데 이제 불꽃이.
와. 그렇지.
술은 아침부터 지금 사케, 맥주, 리미티드 맥주, 하쿠슈 엄청 먹었네.
핸들링.
핸드릭스까지 먹었네. 아. 진짜 딱 십오 분 쏘나 보다. 지금 십이 분 쐈거든. 십이 분.
오.
팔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아.
아, 근데 싱가포르에서 내가 불꽃을 두 번 봤잖아. 새해 불꽃을. 근데 싱가포르이 멋있긴 멋있는데 호치민도 앞으로 만만치 않아지겠어. 강이 길어갖고.
여기가 더 좋은데.
한국 사람보다 저 베트남 사람들이 문자를 더 많이 보내. 새해 복 많이 받으라. 한 분 끝까지 남아주시는 한 분이 계셔서 누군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누가 라이브 했는데 한 분 끝까지 남아서 다 나가고 중간중간
아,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밥 사준대요, 일본 언니가. 싱가포르로 오든지 베이징으로 오든지 일본으로 오든지.
옥스퍼드로 오시던지.
아, 이거 십오 분 들고 있으라니까 팔 아프다, 팔 아파.
이제 끝난다, 그지?
아, 이제 끝날 때 됐어.
아, 그렇게 느낌이 나네.
위에 막 돌리잖아.
밑에서 열심히 하잖아.
어,
아,
어, 근데 진짜 밑에가 더 멋있겠다. 확실히 저 밑에 저쪽 투티엠 쪽이 예쁘게 터지네.
그러네.
와, 제대로 터집니다. 제대로.
근데 한국에서도 여의도 불꽃놀이 일본 기술자가 들어가잖아.
어,
여기도 그럴 수 있겠네. 이 기술자가 있어야 되겠네.
십사 분. 거의 끝났어. 십오 분 쏘면 엄청 쏘는 거야.
그렇지.
저 불꽃 백억까지는 아니고 몇십억 쏘겠지. 백억 쏜다는 얘기도 있는데 지금.
오, 맞방이네. Happy New Year! 오,
저 하노이에서 축하 방송하는 거 보면서 우리 지금 이거 하고 있네. 십사 분. 끝났다, 끝났어. 밑에 엄청 쏜다.
그러네.
와, 저 투티엠 저기 공연장 어마어마하네. 예쁘다. 야, 마지막에 저 어마어마하게 예쁘네.
어마어마하게 하네.
어마어마하게 쏘네. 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Happy New Year!
Happy, happy. Happy New Year, 선수신님.
아, 막판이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박수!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끝!
아니야, 그만해. 그러면 안 돼. 술 취해서 그러면 안 돼. 그만해.
그러고 있잖아, 어휴. 후 하고 있잖아.
뭐야, 여기, 여기, 여기. 집 밑에서. 오, 저 끝나면 끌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꼭
많이 받으세요.
마누라가 새해 복 꼭 많이 받으라니까 결혼하세요, 다들.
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재밌어요?
네,
네, 재밌지?
야, 진짜 멋있었다. 아, 그만하라고 너 끝내라고 빨리. 어, 끝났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 갈게요. 며칠 있다 봬요. 아, 자자고 좀.
어, 계속 하네.
그만하라고. 그만해. 너 이러지 마. 그만해. 안 돼. 돈이 많은가 얘네들?
그러네. 그런 거 같아.
끝. 이거 어떻게 끝내는지 모르겠어. 끝나질 않아. 종료가 안 돼요. 이게 어떻게 종료를 해야 돼? 아니 근데 이게 종료를 해야 되는데 종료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연기만 있고.
지금은 길이 나올
아, 그치. 그러네. 우와, 많이 보고 왔네. 그러네. 오.
네, 감사합니다. 선 선셔 선시즈님.
그러게, 이 시간에 많이 움직이네.
나 이거 끌 줄 몰라서 날라가도 꺼야 되겠다 그냥.
예쁘다, 도시가.
Happy New Year.